안녕하세요. 영리한 재고쇼핑 아지트 AJ전시몰입니다. 오늘은 천원딜 3차 고프로 액션캠 이벤트 당첨자 17분을 발표하는 날입니다. 총 참여자분은 1753명이고 이벤트 미션 완료 추첨 대상자는 1347명입니다. 추첨 전에 상품평 4.7점, 새 상품 독일 카처 무선 고압 세척기가 절찬리 판매 중입니다. 차박이나 캠핑 시 차량 유리 및 캠핑 장비 세척력이 우수합니다. 트렁크에 쏙 들어가는 사이즈로 공간 부담도 없어 정말 유용한 제품입니다. 먼저 지난번 2차 천원딜 맥북 프로 당첨자 후기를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박땡균 고객님, 주로 노트북 교체할 때 AJ 전시몰을 이용했는데 이번에 천원딜 행사 문자를 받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신청하고 잊고 있었는데 당첨 문자 받고 깜짝 놀랐어요. 요새 인터넷 수업 등 느린 아들 컴퓨터를 바꿔주고 싶었는데 이렇게 당첨되어 너무 기분이 좋네요. 감사드리고 항시 번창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지땡준 고객님, 코로나19 때문에 초딩 아이는 영상 수업해야 하고 저는 집콕하느라 무료하게 보내고 있는 중인데 노트북이 생겨 웹서핑을 할 수 있어 더할 나위 없이 좋네요. 감사합니다. 네, 소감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께 기쁨을 드릴 수 있어 저도 행복하네요. 이벤트 기간 동안 많은 문의와 뜨거운 관심을 주신 천원딜 3차 당첨자분들을 곧 추첨하겠습니다. 확률적으로 낮지만 당첨은 연 1회로 제한합니다. 혹 이전 차수 당첨자분이 이번에도 응모하셔서 당첨되실 경우 해당 인원수는 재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쉽게도 당첨되지 못하신 분들께는 참여금의 2배인 2,000원을 적립해드립니다. 지급드린 적립금 유효기간은 5월 31일 월요일까지이니 카처 고압세척기, 캠핑 접이식 폴딩박스, 크레모아 LED 캠핑 랜턴에 구매해 사용해보세요. 공정함을 위해 추첨에 많이 사용되는 유니피커 프로그램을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고프로 액션캠을 받으실 17분을 추첨하겠습니다.
선정되신 17분 축하드립니다. 당첨되신 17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자세한 사항은 문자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참, 이번에도 당첨되신 분들은 저희에게 꼭 당첨 후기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참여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4월 중에 천원딜 4차 예정이 있습니다. 이번에도 좋은 상품으로 준비 중이고 유튜브로 이벤트 공개하니 알림, 구독 꼭 부탁드려요. 앱 알림으로도 가니 앱 설치도 꼭 해주세요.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도 소문 많이 내주세요. 영리한 재고 쇼핑 아지트 AJ전시몰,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쇼핑 부탁드립니다. 곧 다음 이벤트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쇼하세요.